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강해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은 고난 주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고, 이제 며칠 후면 금요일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날을 우리가 기념하는, 그러면서 그 주님의 그 고난과 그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하는 한 주로 삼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예수님은 장사된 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하늘에 올라가 계시죠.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십니다. 그 예수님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믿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구원을 주사 천국에 들어가 영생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기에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무엇보다 더더욱 주님의 재림을 기다린 이유는 그들이 박해를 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핍박을 받는 가운데서 주님이 오셔서 이 세상을 심판하시고 자신들을 구원해 주기를 간절히 소망했기 때문이죠. 그들의, 그래서 그들은 인사도 마라나타 이렇게 했습니다. 마라나타라는 뜻은 주님 오실 것이다 라는 뜻입니다. 곧 부활하사 하늘로 올라가신 그 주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것을 믿으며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인사도 주님 곧 오실 것입니다, 이렇게 인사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 역시 이 재림을 기다리면서 그들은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흔들렸습니다. 바울은 일 절에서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구하는 것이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들이 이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가까웠다고 생각하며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일 절과 일 절로 삼 절에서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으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초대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곧 재림하실 것이라는 이러한 기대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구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에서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도 있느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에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거나 예수님의 말씀을 부끄러워해서 그것을 지키지 않거나 전하지 않은 자들은 주님께서 영광으로 오시는 그 재림의 날에 하나님과 천사들 앞에서 예수님도 그들을 부끄러워하며 그들을 어떻게 해요? 아, 모른다, 부인할 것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주님의 재림의 때가 얼마나 빨리 올 것인지 이 말을 듣고 있는 여기 있는 사람들 중에는 죽기 전에 그렇게 예수님의 재림이 임하는 것을 볼 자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과 더불어서 당시 로마 제국의 그 박해가 계속 되니까 아, 주님 말씀하신 대로 빨리 왔으면 좋겠다. 주님이 오시면 이 어, 로마 제국을 멸망시키고 우리를 구원하셔서 저 천국에 들어가게 하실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을 때 그들이 빨리 여호와의 날이 와서 이 열강과 제국들을 판결골짜기에 하나님 불러 모으시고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할 날을 기다린 것처럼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과 박해 속에서 자신들을 구원하여 천국에 들여보내실 그 주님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는 임박한 재림설이라는 것이 유행을 합니다. 곧 예수님의 재림이 바로 멀지 않았다. 임박했다. 그러니 조금만 기다리면 곧 예수님 오실 것이다 라는 이 임박한 재림설이 유행을 합니다. 특히나 성령을 통해 예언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또 바울 자신도 보낸 편지 속에서 예수님에 대해서 재림하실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그 예언자들과 또 바울의 이 말을 통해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더욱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 속히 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에게는 또 다른 한편에서는 두려움이 있었어요. 그건 뭘까요? 과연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 사실 우리가 한편의 마음속에 이런 두려움들을 다 가지고 있어요. 분명 구원의 확신이 있죠. 나는 예수 믿으니까 예수님 앞에 서는 날에 나는 천국 갈 거야 라는 확신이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종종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과연 내가 이렇게 믿고 이렇게 살아서 천국 갈 수 있을까? 이런 두려움들이 있지요. 유명한 목사님이 계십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목사님이신데요. 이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오늘도 나의 구원을 두려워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오늘도 내가 구원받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믿어야 될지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날마다 날마다 내 자신을 되돌아보고 삽니다. 맞아요. 구원의 확신이 있어도 사실은 구원을 장담하지 못하는 것이 연약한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전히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하지만 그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내 모습을 보니까 계속 죄짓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도 않고 주신 사명 감당하지도 않고, 야, 이래갖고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하는 두려움이 있는 것이죠. 주님 그래서 오시기를 바라고 주님 오시기를 소망하면서도 주님 앞에 서는 것이 두려워서 주님 좀 더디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을 누구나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그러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아가서 그들은 흔들렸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재림과 더불어 이 세상이 다 불에 녹아 그 체질이 변하고 결국은 이 세상 만물들이 다 사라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차피 예수님 오시면 이 세상 다 망할 건데 이 세상의 것들 소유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나? 이 세상 것들을 가지겠다고 열심히 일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나? 그러면서 그들은 주님이 오실, 오시면 그저 다 내려놓고 천국 갈 것만 생각하면서 오히려 아무 일도 하지 아니하고 그렇게 게으르게 주님의 재림을 기다렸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사람들을 책망하죠. 그래서 삼 장에서는 게을러 일하지 않으면서 먹기만 하는 자들을 그가 책망합니다. 이러한 임박한 재림설을 믿는 자들을 바로 책망한 것이죠. 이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바른 자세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이 임박한 재림설과 같은 사상들은 현대 이단들이 사람들을 미혹해 하는데 자주 사용합니다. 이 세기 말마다 이 종말이 올 거라고 생각하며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하여서 주님의 재림이 곧 임할 것인데 라고 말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것이 천구백구십이 년 이장님의 다미선교회, 그리고 그들이 주장했던 시한부 종말론입니다. 이 다미선교회에서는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그날에, 에, 그날이 세상이 종말이 일어날 것이고 그리고 휴거가 일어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제 종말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야, 어차피 천국 가면 이 세상의 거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는데 야, 곧 우리가 휴거해서 천국 갈 거야. 그러니까 학교 갈 필요 없어. 직장 다닐 필요 없어. 야, 천국에 갈 때 세상의 거 다 놓고 갈 텐데 이 세상에 있는 거 다 뭐 할 거야? 야, 다 다미선교회에 다 바쳐. 이래서 이 다미선교회에 빠진 사람들이 학교도 안 가고 직장도 안 가고 그리고 또 집, 집을 팔고 전세금 빼서 이 다미선교회에다가 바쳤죠. 어떤 사람들은 전 재산을 다미선교회에 바쳐갖고 이것이 나중에 가정 문제로 아주 큰 사회적 물의를 빚었습니다. 가정이 막 깨지고 뭐 난리도 아니었죠. 뿐만 아니라 휴거를 기다린다고 흰옷을 입고 다 함께 모여 기도했습니다. 시월 이십팔일이 가까워지기 한 일주일 전서부터는 이 다미선교회 본부에서 사람들이 흰옷을 입고 하루 종일 기도하는 것이 텔레비전 카메라에 비쳤어요. 신문과 방송에서 정말 시월 이십팔일에 이 다미선교회 사람들이 휴거하나 공중으로 사라지나 그거 카메라에 찍는다고 난리도 아니었죠. 어떤 사람들은 바다에 배를 타고 나갔습니다. 왜 그럴까요? 공중으로 휴거하다가 떨어지면 땅바닥에 떨어지는 것보다 물에 떨어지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해서 그들이 배를 타고 바다로 나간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어리석은 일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다미선교회에 빠져서 이장님의 말에 속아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죠? 종말이 왔나요? 종말도 없었고 휴거도 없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천구백구십구 년 세계 멸망을 예언한 노스트라다무스의 예언 때문에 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밀레니엄을 뭐 맞이한다, 한쪽에서는 난리도 법석을 떨면서 또 한쪽에서는 세상 멸망한다, 그리고 두려워 떨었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왜 역사상 무수히 많은 종말에 관한 예언들과 주장들이 하나같이 다 거짓말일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재림의 때, 곧 세상 심판의 날, 세상의 종말은 아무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모르시고요, 천사도 모르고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아십니다. 곧 세상 멸망의 날은 성부의 주권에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그 어떤 누가 예언을 하건 종말에 대해서 말을 하건 그건 다 거짓말이에요. 심지어 예수님께서 종말이 이때다 말씀하셔도 그건 거짓말이에요. 왜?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도 모른다 그랬어요. 그런데 재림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 하나같이 뭐라고 그래요? 종말에 대해서 이야기하죠? 다 거짓말이에요. 왜? 하나님 아버지만 아시거든요. 그렇다고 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말이 언제다 하는 말은 맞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이처럼 아무도 모르는 이 마지막 예수님의 재림의 날, 곧 성부 하나님만이 아시기에 예수님의 재림의 날, 세상 종말의 날에 대해서 예언을 하거나 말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하나같이 다 거짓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날은 도적같이 임할 것이며 알지 못하는 때 부지불식간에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이 언제인지 알 수 없어서 우리는 항상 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종말을 준비해야 할까요? 정말 마지막 날이 되면 이 세상 것 아무것도 가지고 가는 거 없으니까 뭐 세상에 미련 두고 세상에 집 사고 세상에 밭 사고 세상에서 아, 정말 돈 벌고 사는 것, 이거 아무것도 의미 없는 일이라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주님의 재림만을 기다리고 있어야 될까요? 아닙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로 삼십오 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둘이 한자리에 누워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음에 하나는 데려감을 얻고 하나는 버려둠을 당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주님의 재림의 때가 잠자다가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일을 하고 있다가도, 응? 맷돌을 갈고 있다가도, 밭을 갈고 있다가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재림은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또한 이 말씀대로라면 우리가 맷돌을 갈고 있다가, 우리가 일하다가도 예수님 재림하시면 천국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재림하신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무작정 재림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일을 열심히 하다가도 얼마든지 천국 가는 거예요. 공부하다가도 천국 가는 거고요. 주방에서 음식 만들다가도 천국 가는 거고요. 열심히 일하다가도 천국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주님 빨리 오세요 하고 어? 감나무에서 감 떨어지기를 기다리면서 그냥 감나무 밑에 누워갖고 입 벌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감을 따야 되는 거예요. 감을. 그래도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주님 오시는 날에 구원을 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충성된 청지기처럼 자신에게 맡겨진 사명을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셨을 때 어떻게 해요? 잘했다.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큰 것을 맡기리라 하면서 칭찬과 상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바른 자세입니다. 스피노자라는 철학자는 뭐라고 말했어요? 내일 지구가 멸망할지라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여러분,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자세예요. 오늘 비록 사과나무 심어놨는데 내일 멸망해서 사과 열매를 못 먹어도 오늘 사과 열매를, 오늘 사과나무를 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내일 당장 주님 오셔서 오늘 내가 시작했다가 아무것도 주님 앞에 드릴 것이 없어도 충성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바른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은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열심히 하셔야 돼요. 지금 학생은 공부 열심히 하고요. 직장인은 직장생활 열심히 하고요. 목사는 설교 열심히 하고요. 주부는 집에서 음식 열심히 만들고 가정을 돌보고요. 그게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의 바른 자세입니다. 왜냐하면 주님 재림하시기 전에는 반드시 전조가 있어요. 예수님은 성전의 화려함을 말하는 제자들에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라고 하시면서 그때가 언제인지를 묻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끝날에는 반드시 징조가 있다는 거예요. 먼저 거짓 그리스도들이 나타나 사람들을 미혹하고 전쟁과 기근과 지진이 일어나지만 이게 끝이 아니고 핍박과 불법이 성행하고 사랑이 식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울은 삼 절에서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합니다. 곧 예수님의 말씀처럼 적그리스도가 나타나 많은 사람들을 미혹함으로 그 믿음을 버리고 배도하게 하는 일, 신앙을 저버리게 하는 일이 먼저 일어날 것이라는 거예요. 적그리스도는 누굽니까? 곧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 자신을 높여서 하나님이라 주장하는 사람.
사 절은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는 기존의 신으로 섬기던 우상들뿐만 아니라 심지어 성전에 앉아서 하나님이라고 자신을 주장하면서까지 그렇게 진리를 대적하고 그리고 거짓 교훈을 일삼는 자입니다. 오늘날 이단과 사이비 종교의 교주들이라 할 수 있죠. 이러한 적그리스도들은 아, 하나님 아닌 그들을 섬기도록 미혹하고요, 믿음에서 떠나 배도하도록 이렇게 만듭니다. 이런 일이 있은 다음에 예수님 오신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예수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이러한 대적하는 자, 곧 적그리스도를 막는 것이 있다고 육 절은 말씀합니다. 비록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거짓 교훈들이 지금 전해지고 있지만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 곧 하나님께서 그것을 막으시기 때문에 그 중에서 옮겨질 것, 곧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까지 그렇게 막고 있다고 칠 절은 말씀, 말씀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까지 성도들을 미혹해 하여 믿음을 저버리고 배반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계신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가 가까워지면 이 불법한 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을 미혹하여 배도하게 만든다고 팔 절은 말씀합니다. 구 절과 십 절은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시기 전에 나타난 사람들을 아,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하여 배도케 하는 대적자, 곧 적그리스도는 사탄입니다. 사탄이 적그리스도로 나타나서 사람들을 미혹하여 배도케 한다는 것이죠. 적그리스도 역시 예수님처럼 능력과 표적과 기적을 일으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거짓과 불의와 속임수일 뿐입니다. 그리고 아, 그렇기 때문에 그들에게는 구원이 없습니다. 그들을 따라가면 결국은 구원함을 받지 못합니다. 오늘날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 역시 기적을 행하죠. 병자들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냅니다. 예언을 말합니다. 능력을 행합니다. 그러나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한 기적과 표적, 그러한 능력들은 다 속임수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한 방법들이 아니라, 도구가 아니라 자신을 신처럼 섬기도록 만들기 위한 속임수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꾀임이죠.
기적이라고 다 기적이 아닙니다. 기적의 목적이 뭐죠? 여러분, 왜 기적이 일어납니까? 이거는 꼭 기억하십시오. 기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들을 증거하기 위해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단과 사이비 교주들이 행하는 기적과 표적, 능력들은 다 무엇이죠? 사람을 높이기 위한 것입니다. 자신을 믿도록 만들기 위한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여기에 속아 넘어가면 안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유, 교회 가니까 목사님 뭐 병자도 못 고치는데, 야, 뭐 사이비 교주라고 말하는 누구는 어? 야, 귀신도 쫓아내고 병든 자도 고치더라. 여러분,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 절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말한 것이 무엇입니까? 말한 것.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있을 때 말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복음입니다. 그것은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입니다. 그 예수님의 말씀, 그것을 깊이 묵상하고 그 말씀을 옳게 분별하면 우리는 이단과 사이비 종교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요? 그들이 행하는 기적이나 표적과 능력이 아니라 그들이 말하는 것이 진리인지 아닌지를 옳게 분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이 행하는 기적이나 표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말하는 것이 진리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있을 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는 그들이 행하는 능력이나 그들이 행하는 기적이나 표적이 아니라 그들이 가르치는 말씀이 정말 진리인지 성경과 일치하는지 우리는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거짓 선지자들과 거짓 교사들, 적그리스도, 사탄의 세력에게 미혹되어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 미혹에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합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사탄 곧 적그리스도가 행하는 기적과 표적과 능력을 보고 그들에게 미혹되어 넘어가는 사람들은 결국 어떤 사람들이냐? 하나님이 택하여 구원하시는 자가 아니라 심판하시기로 예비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사 구원하시기로 작정된 자들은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게 하셨다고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게 하심으로 그들을 부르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한 말과 편지를 써서 가르친 전통을 지키라고 십오 절에 말합니다. 다시 한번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친 그 복음의 진리를 따라 너희에게 지키라고 했던 그 전통, 말씀의 순종함, 그것을 너희들이 기억하라 라는 것이에요. 즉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치심을 따라 바른 믿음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미혹에 넘어가 배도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바울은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로해 주시고 그들이 행하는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진리의 말씀을 따라 거짓 교훈과 거짓 속임수를 행하는 적 그리스도, 곧 사탄의 세력을 옳게 분별하여 주님의 재림의 때를 기다리는 성도들을 끝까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위로해 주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주님 앞에 서는 날에 부끄러울 것이 없는 거룩한 자들로서 상받을 것을 소망하며 나아가도록 우리를 끝까지 사랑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고 두려워하거나 흔들릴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 때가 가까웠다고 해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예정에 따라 우리가 반드시 구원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날까지 하나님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실 거예요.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마지막 때가 가까웠을수록 더 담대하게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세상의 악한 사탄의 세력들, 그들이 오히려 광명의 천사로 위장하여서 기존 교회 목사들보다 더 큰 능력을 행하고 기적을 베푼다 할지라도 거기에 미혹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그들이 말하는 것이 진리인지 그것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이 행하는 그 표적과 기적이 아니라 그들이 가르치는 그 가르침이 진리인지, 그것이 사람을 높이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을 높이는 것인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게 미혹되지 아니하고 배도하지 아니하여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들에게 주실 그 주님의 상급을 소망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우리는 더욱더 충성되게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교회학교 교육전도사를 하던 때에 이런 기억이 납니다. 주일날 아침 예배를 드리고 이제 분반 공부가 마치고 아이들이 집으로 돌아가는데 한 아이가 제게 달려와서 전도사님 하면서 부릅니다. 왜? 전도사님, 저는 예수님이 오늘 오셨으면 좋겠어요. 어, 너무 감동이었어요. 왜? 그러면 숙제 안 해도 되잖아요. 여러분, 주님의 재림은 그렇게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재림은 주님이 오셨을 때 내가 주님 앞에 칭찬받을 게 뭐 없나? 주님이 오셨을 때 내가 어떤 상을 받을까? 이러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잘 믿어야 합니다. 순종해야 합니다. 잘못된 거짓 가르침에 넘어가 우리의 구원을 잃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주님 곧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주님 오시는 날을 소망하는 자들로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나아가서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실 그날까지 우리를 위로하시고 소망 가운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심을 기억하고 오늘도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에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저 천국에서 가장 큰 상 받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